안녕하세요. 32 나이로 짧은 결혼 생활을 마치고 이혼하게 된 여자입니다. 남편은 연애할 때만 해도, 아니 결혼하고 신혼생활 보낼 때만 해도 이혼은커녕 부부싸움조차 생각도 못할 만큼 저한테 잘해주던 사람이었어요. 저와 남편은 이제 막 회사에 입사했던 초짜 신입사원 시절에 서로의 지인들의 소개로 처음 알게 되었지요. 사회생활 막 시작했을 때라 매일같이 회사에서 혼나면서 자존감이 많이 떨어져 있던 시기였는데 그때 기죽지 말고 힘내자고 화이팅하다가 서로 친해지게 되면서 그게 연애로 발전하게 되었죠. 저희 친정집이 지방에 있고 저만 혼자 서울에 살고 있었어요. 당시 저와 남편의 연애 사실을 알게 된 시어머니가 제가 혼자 살고 있다는 사실을 알고는 저한테 집밥이 그립지 않냐며 밥 먹으러 한번 오라고 먼저 초대를 해주셨었죠. 그때 당시에는 양쪽의 결혼 이야기가 오갈 때가 아니었다 보니 남자친구의 어머니를 만난다는 것 자체가 부담스러웠습니다. 하지만 모처럼의 호의를 거절할 수도 없는 노릇이기 때문에 다녀오게 되었어요. 그날은 제 걱정보다는 그렇게 부담스러운 자리는 아니었어요. 우리 아들이 만나는 사람이 궁금해서 부른 이유도 있지만 또 제가 혼자 지내고 있다니 안쓰러운 것도 있어서 진짜 밥 챙겨주려고 불러낸 거니 긴장하지 말라고 하시면서 정말 상다리가 부러지도록 밥을 차려주셨습니다. 첫 방문 이후로 시어머니는 몇 번이고 저를 계속 집으로 초대했었어요. 그 덕에 저는 이미 결혼하기 전부터 시댁에 꽤나 자주 들락거리게 되었죠. 어떨 때는 시어머니의 과도한 친절이 부담스럽긴 했지만 그때는 막연하게 시어머니가 정이 많고 좋은 분이시구나 싶었고 감사한 마음까지 들었었습니다. 그러다 언젠가 시어머니가 저한테 이러더군요. 아들 하나만 있는 집이라 그런가 딸 하나 가져보는 게 소원이었다고요. 아들은 알아서 엄마 챙겨주고 어디 여행도 보내주고 그러는 맛이 하나도 없다면서 말이죠. 당신 평생 소원이 딸하고 같이 주방에서 밥하고 국 끓이고 반찬하고 하면서 친구처럼 지내는 게 소원이었다고. 그런데 이제 너가 있으니 딸이 생긴 것 같아서 좋다고 하셨는데 딸이 아들보다 엄마 더 챙겨주는 거야 거의 일반적으로 사실이다 보니 그렇다 쳤지만 딸하고 같이 밥하고 반찬하고 그러고 싶다는 말은 솔직히 잘 이해가 안 되었어요. 저도 그렇고 제 주변에서도 엄마랑 어디 외식을 다녀오거나 여행을 다녀오면 다녀왔지 같이 반찬 만들고 그랬다는 사람은 한 번도 본 적이 없었거든요. 게다가 그때는 남자친구랑 한참 연애할 때긴 하지만 결혼 이야기는 꺼내본 적도 없었던 시기였는데 챙겨주시는 거야 감사하지만 갑자기 시어머니가 저를 두고 딸이 생긴 것 같다고 좋다고 하니 안 그래도 부담스럽던 자리가 더 부담스러워졌었습니다. 당시 남편은 그냥 눈 딱 감고 엄마 엄마 하면서 맞장구 쳐주면 얼마나 좋아하시겠냐며 저보고 협조 좀 하라는 식으로 나왔어요. 하지만 제 성격상 그렇게는 못하겠더라고요. 제가 내향적인 성격인 것도 이유 중 하나였겠지만 아들 여자친구면 여자친구고 예비며느리면 예비며느리지. 갑자기 저한테 딸 노릇을 하라고 하는 게 거부감이 들어서 싫었습니다. 그때쯤부터 괜히 더 불편한 마음만 들어서 최대한 시댁의 발길을 끊었습니다.
하지만 그동안 잘해주셨던 것도 있고 제가 얻어먹은 것도 있다 보니 제 나름의 방법으로 시어머니한테 잘하려고 했었어요. 예를 들자면 계절마다 뭐 제철 과일 같은 거 주문해서 보내드린다거나 당시 남자친구였던 남편과 데이트를 마치고 나면 남편 손에 간식거리라도 하나 들려서 보내는 정도로 말이에요. 시어머니가 밥 먹으러 오라고 저를 불러낼 때마다 장소를 바꿔서 차라리 외식을 하자고 제안을 했었죠. 마음에도 없는 엄마 소리 들려주고 딸 노릇 하는 것보다 이 편이 더 현실적이고 부담도 안 되었거든요. 쭉 그런 식으로 지내고 있던 중 남편이 먼저 저한테 결혼하자고 청혼을 해왔습니다. 저랑 결혼을 결심하게 된 이유라며 이런 거 저런 걸 말해줬는데 그중에 엄마한테 잘하는 모습이 보기 좋았다는 말이 있었어요. 그때는 제가 무슨 생각을 하고 있었길래 엄마한테 잘해서 좋다는 말을 걸러듣지 못했는지 싶네요. 제가 조금만 더 현명했다면 애초에 그 말을 들었을 때 남편이 찾던 건 배우자가 아니라 엄마 입맛에 맞는 며느리가 필요했다는 걸 단번에 알았을 텐데 말이에요. 아무튼 그 청혼 이후로 결혼 준비는 일사천리로 빠르게 진행되었습니다. 애초에 시댁에는 자주 왕래를 하던 상황이었다 보니 남편을 친정에 인사시킨 이후로 상견례도 바로 진행되었고요. 양가 형편이 비슷했는데 저희 결혼할 때 뭐 크게 하나 도와줄 만큼의 형편은 아니었습니다. 그래서 결혼 생활은 양가 도움 하나도 받지 않고 깔끔하게 저희가 결혼 전 모아놓은 것만 가지고 시작하기로 했지요. 사회생활을 거의 비슷한 시기에 시작했다 보니 다행스럽게도 저나 남편이 모아놓았던 액수가 비슷했어요. 누가 더 했네, 덜 했네 따지고 들 것 없이 그렇게 반반 결혼을 했습니다. 모자란 돈은 당연히 대출을 받았고요. 대출을 끼고 신혼집을 구했고 혼수는 일단 가성비 제품 위주로 장만해서 그렇게 결혼 생활을 시작하게 되었습니다. 시작할 때 언급했다시피 결혼하고 처음 3달 동안은 정말이지 이래서 결혼들을 하는구나 싶을 정도로 즐겁고 행복한 나날의 연속이었습니다. 제가 먼저 퇴근하면 먼저 퇴근한 대로 누군가를 기다리는 게 좋았고, 제가 늦게 퇴근하면 늦게 퇴근하는 대로 누군가가 제가 집에 오기를 기다려주고 있다는 사실이 혼자 살 때랑 비교했을 때 그렇게 좋을 수가 없었죠. 오랜 기간 학교와 직장 때문에 본의 아니게 저 혼자서 가족들과 떨어져 타향살이를 하고 있었다 보니 저를 반겨주고 제가 오길 기다려주는 사람이 있다는 사실만큼 마음이 따뜻해지는 게 따로 없었죠. 연애와 결혼의 가장 큰 차이점이 바로 이런 거구나 하고 생각했어요. 나 혼자가 아니라 내가 아닌 다른 누군가와 함께 가정을 이루고 있다는 그 기분 말이에요. 앞으로 이렇게 매일같이 행복한 날이 계속될 줄 알았는데 어느 날 갑자기 시어머니한테서 걸려온 전화 한 통을 시작으로 모든 게 제 생각과는 반대로 돌아가기 시작했습니다. 그때까지만 해도 저한테 있어서 시어머니는 좋은 분이셨어요. 부담스럽긴 했지만 그만큼 결혼 전부터 자주 저를 챙겨주셨던 분이셨으니까요. 제가 나서서 딸 노릇은 하지 못하지만 시어머니는 저를 딸처럼 생각하겠다 했었으니 적어도 저는 고부간의 갈등이라던가 시월드 시집살이라던가 하는 것들은 저랑은 전혀 관계없는 이야기일 거라 생각했습니다.
혼자 사는 아들 여자친구 밥까지 챙겨주는 분이라는 이야기에 주변 사람들이 세상에 그런 사람이 어디 있냐며 시어머니 잘 만났다, 전생에 나라를 구했냐 하는 소리까지 듣게 만들던 좋은 분이었는데 알고 보니 그건 다 가짜고 본 모습은 그렇지 않았습니다. 어느 날 갑자기 시어머니한테서 걸려온 전화는 그야말로 앞으로 저한테 펼쳐질, 저한테는 없을 거라 생각했던 시집살이의 전조나 마찬가지였어요. 저희가 신혼집을 구할 때 둘 다 회사에서 출퇴근하기 좋은 곳으로 구한다고 신혼집을 시댁에서 조금 떨어진 곳에 구하게 되었습니다. 그전에는 남편은 시댁에서 어머님과 같이 살고 있었고 저 또한 시댁에서 그렇게 멀지 않은 곳에서 혼자 살고 있었거든요. 저희가 워낙에 결혼 전부터 자주 얼굴을 보고 지냈다 보니 결혼했다고 집이 멀어졌다고 해서 발길을 끊어버리는 게 매너는 아니다 싶어서 못해도 2주나 3주 간격으로 시댁에 방문하고 있었어요. 그 정도면 충분히 자주 찾아뵙는 거다 생각했는데 시어머니한테는 그 2주가 엄청 오랜만이라는 느낌이 들었나 봐요. 평생을 같이 살아온 아들 얼굴을 까먹을 만큼 말이죠. 시어머니가 저한테 전화로 물어오기를 오랜만에 우리 아들을 봤는데 얼굴이 아주 반쪽이 되어 있던 것 같더라며 저보고 내 아들 끼니는 잘 챙겨주고 있냐고 하더라고요. 그때가 결혼하고 3개월 조금 넘어가던 시기였는데 결혼 전과 비교해보면 남편이 얼굴이 반쪽이 되기는커녕 오히려 살이 많이 찐 상황이었거든요. 결혼식 때 사진 잘 나와야 한다고 저나 남편이나 급하게 살을 빼기는 했었는데 그 이후로 신혼여행 가서도 잘 먹고 집들이 한다 뭐한다 해서 술도 많이 먹었고 그러다 보니 저랑 남편 둘 다 요요가 왔거든요. 특히 남편은 결혼 전에 입던 바지 몇 개는 배에 힘을 주고 입어야 할 만큼 살이 불었던 상황이었는데 갑자기 아들 얼굴이 반쪽이 되었다고 하시니 그냥 매일 같이 살다 떨어져 살게 되니 아들 걱정이 되시는가 보다 하고 넘겼어요. 저희 전에 없이 잘 먹고 잘 지내고 있고 살도 빠지긴커녕 너무 쪄서 고생이라고요. 시어머니는 탐탁치 않은 말투로 저한테 당장 냉장고 앞으로 좀 가보라고 하시더라고요. 냉장고 안에 반찬이 뭐뭐 있는지 읊어보라면서요. 마침 며칠 전에 반찬 가게에서 이것저것 사다가 냉장고를 채워놓은 지 얼마 되지 않았던 터라 냉장고에 먹을 게 또 한가득 있던 상황이었습니다. 저는 아무 생각 없이 시어머니가 시키는 대로 냉장고에 있는 것들 전부 하나도 빠짐없이 다 말해드렸죠. 그걸 듣고 나니 전화하던 내내 언짢은 말투로 통화하던 시어머니 말투가 뭔가 흡족한 듯한 말투로 바뀌었어요. 통화 말미에는 우리 아들 나가서 힘들게 돈 벌어오는데 귀찮다고 거르지 말고 꼭 아침밥은 챙겨 먹여서 출근을 시키라 한마디 하더니 전화를 끊더군요. 그때 기분이 살짝 쎄했어요. 제가 방금 무슨 말을 들은 건가 싶었죠. 안 좋은 예감은 틀리는 법이 없다더니 이건 앞으로 펼쳐질 시집살이의 시작을 알리는 신호탄과도 같은 사건이었습니다. 저희가 맞벌이를 하다 보니 집에서 따로 음식을 해먹지 않습니다. 냉장고가 가게 반찬들로 가득 차 있던 것도 같은 이유였고요. 직접 해먹는 게 좋은 건 저도 알지만 솔직히 식사 준비한다고 식단 짜고 장봐오고 음식하고 뒷정리하고 그런 거 신경 쓸 시간에 차라리 취미생활을 하거나 쉬는 게 훨씬 낫다고 생각하거든요. 그러나 중에 시어머니의 아침밥 이야기는 정말 의외였어요. 일단 남편이 아침밥을 전혀 입에도 대지 않는 사람이었거든요. 아침에 밥 먹는 시간이 아깝다고요. 밥 차리고 먹고 정리하고 하면 못해도 20분은 걸리지 않느냐고, 차라리 그 시간에 침대에서 뒹굴거리는 게 더 좋다고 오히려 저보고 아침을 먹지 말아달라 부탁했던 게 남편이었습니다. 그나마 저는 결혼 전에 혼자 살면서 아침을 간단하게 챙겨 먹었거든요. 본격적으로 차려 먹는 게 아니라 간단하게 우유에 시리얼을 타먹는다거나 요거트에 과일 몇 개에서 허기짐만 때우는 식으로요. 그런데 남편은 제가 그런 식으로 아침 준비를 하면 부시럭거리는 소리가 신경 쓰여서 제대로 잘 수가 없으니 그렇게 대충 때울 거면 차라리 안 먹는 게 낫지 않냐면서 제 아침 식사도 못하게 만든 게 남편이었어요. 그런 남편 아침밥을 꼭 챙겨 먹이라고 그러시니 어머님이 아들 아침밥 안 먹는 걸 모르시나? 그런 생각이 다 들었습니다. 시어머니와 전화가 끝난 후 잠깐 고민하다가 남편한테 그냥 대놓고 물어봤어요. 어머님하고 통화를 했는데 당신 아침밥은 꼭 챙겨주라신다고요. 남편은 그랬냐면서 별로 대수롭지 않게 여기더군요. 원래 어머니가 아침밥에 엄청 집착하고 그런 게 있다고 설명하더라고요. 옛날 분이라 그러신 거니 그냥 적당히 아침밥 챙겨주고 있는 척하고 넘어가라고 하더라고요. 저는 남편의 그런 대응이 마음에 들지는 않았습니다. 적당히 받아넘기라는 게 결국 시어머니한테 거짓말을 하라는 소리나 마찬가지잖아요. 그냥 자기가 시어머니한테 전화 한 통해서 아침밥 안 먹는 이유도 설명해드리고 그런 건 우리가 알아서 할 테니 굳이 전화까지 하면서 확인하실 필요 없다고 딱 잘라서 말하면 되는 거잖아요. 그리고 며느리 아침밥도 아니고 아들 아침밥 때문에 저러시는데 왜 거짓말은 내가 해야 하는 건지 싶어서 마음에 안 들었어요. 남편은 자기가 아침 안 먹고 출근한다고 말하면 피곤해지는 건 내가 아니라 너라고, 아들인 내가 엄마를 알면 더 잘 알지 않겠냐며 그냥 자기가 시키는 대로 하라고 고집을 부리더라고요. 하지만 결국 그날로부터 며칠도 지나지 않아서 남편의 애매한 대처 덕분에 시어머니와 저 사이의 갈등이 시작되고야 말았습니다. 그날 이후 주말이 돼서 제가 시댁에 전화를 드렸어요. 괜히 전화 안 했다가 또 싫은 소리 들을까 봐서요. 시어머니는 다른 거 묻지도 않고 곧바로 우리 아들 아침밥은 잘 챙겨주고 있느냐고 물어오셨죠. 내키진 않았지만 남편이 시킨 대로 잘 챙겨주고 있다고 대충 대답했어요. 어머님은 저보고 잘하고 있다며 역시 내가 며느리 하나는 잘 골랐다고 자화자찬을 하시더라고요. 전화를 끊으면서 조만간 곧 보자고 하셨는데 저희가 거의 2주 간격으로 한 번씩은 시댁에 가고 있었으니 의뢰 시댁에서 보자는 소리인 줄 알고 알겠다 대답했죠. 다음 주 주말에는 꼼짝없이 시댁에 가야겠구나 싶었는데 시어머니를 보게 된 건 바로 그 주 주말이었습니다. 그것도 시댁이 아니라 저희 집에서 말이죠. 저희 퇴근 시간 맞춰서 시어머니가 찾아오셨어요.
양손에 커다란 장바구니 두 개 들고서 말이죠. 올 사람이 없는데 초인종 소리가 울려서 누군가 봤더니 시어머니였죠. 연락도 없이 어쩐 일이냐 물으니 엄마가 아들집 오는데 뭐 허락까지 받고 와야 하냐며 퉁명스럽게 받아치더라고요. 그러더니 얼마 전 통화할 때 이야기했던 냉장고 안에 있는 반찬 이야기를 꺼내더군요. 너는 결혼 전에 우리 집 들락거리며 밥을 한두 끼 먹어본 것도 아니면서 네 남편 좋아하는 반찬이 뭔지도 아직도 모르는 거냐며 잔소리를 하기 시작했습니다. 곰곰이 생각해보니 그날 제가 불러들인 반찬 목록에 남편이 잘 먹는 반찬이 하나도 없었다면서 말이죠. 그래서 아들 좋아하는 반찬 몇 개 해서 보내주려고 했는데 생각해보니 반찬을 해다 줄 게 아니라 너한테 반찬 하는 법을 가르쳐 놓으면 되는 거 아니겠냐며 겸사겸사 반찬도 해주고 방법도 알려줄 겸 찾아왔다 하시더라고요. 그러면서 장봐온 재료들 하나씩 꺼내더니 저한테 재료 고르는 법부터 이것저것 설명을 하기 시작했습니다. 이걸로는 뭘 어떻게 해서 먹이면 우리 아들이 아주 그릇까지 먹을 기세로 밥을 먹는다니 어쩐다니 하면서 설명을 덧붙이셨어요. 말로 하면 뭘 알겠냐며 자기가 하는 거 보여줄 테니 잘 보고 배우라며 고춧가루며 마늘 다진 거며 이것저것 재료 좀 가져와 봐라 하시는데 말씀드렸다시피 저희 집에서 밥을 전혀 안 해먹거든요. 조미료라고 해봐야 간장이나 참기름, 소금, 후추랑 설탕 정도 정말 기본적인 거 말고는 아무것도 없다고 말씀드렸더니 시어머니는 이해가 안 된다는 표정으로 그럼 냉장고에 있는 그 많은 반찬들은 어떻게 한 거냐고 물어보더라고요. 전부 반찬 가게에서 사온 거라고 말씀드렸더니 시어머니가 그럼 결혼하고 여태껏 내 아들한테 영양가도 없는 조미료투성이 반찬을 먹인 거냐며 노발대발 하시더군요. 시어머니 언성이 높아지니 거실에서 별 관심 없이 혼자 TV만 보던 남편이 제 편을 들어주면서 시어머니한테 한마디 해줬어요. 조미료 쓴다고 영양가가 사라지는 게 말이나 되냐. 그럼 음식 장사하는 사람들 다 망해서 없어졌을 거 아니냐. 사먹는 반찬이 엄마가 해준 것보다 맛있는 것도 있다며 깐족대기까지 하면서 말이에요. 안 그래도 열이 바짝 올라있던 시어머니는 믿었던 아들이 편을 들어주기는커녕 깐족거리며 시비까지 걸고 있으니 더 큰 소리로 역정을 내기 시작하셨어요. 모자간의 말다툼에 제가 끼어들 이유가 하등 없다고 생각했고 남편이 나섰으니 알아서 잘 해결하겠거니 생각했는데 별안간 시어머니가 장바구니에서 대파를 꺼내들더니 그걸로 옆에 서 있던 제 머리를 내려치는 겁니다. 너무 경황이 없고 어안이 벙벙해서 말도 안 나왔어요. 이게 지금 무슨 일이 일어난 건가 싶더라니까요. 세상에 대파로 맞아본 사람이 몇이나 되겠어요? 모르긴 몰라도 제가 세계 최초 아닐까 싶었어요. 대파로 한 대 맞았는데 제가 부처님도 아니고 거기서 평정심을 유지할 수가 없었죠. 그래서 결국 저도 시어머니한테 언성을 높이게 되었습니다. 시어머니는 내 아들을 어떻게 구워 삶았길래 평생 엄마 말에 말대꾸 한 번 안 했던 착한 애를 저 모양 저 꼴로 만들었냐며 아들이 깐족거린 것까지 제 탓으로 몰아가더군요.
저까지 같이 목소리 높여가며 한바탕 하고 있으니 남편이 일단 저는 방으로 피신시켜놓고 어찌어찌 시어머니 뜯어말려서 집에 돌려보냈어요. 어머님을 집까지 모셔다 드리고 온 남편과 이 상황에 대해서 이야기를 나눴는데 그러다 결국 저랑 남편도 한바탕 다투게 되었습니다. 따지고 보면 아침밥 일로 시어머니한테 거짓말을 시켰던 당신 탓 아니냐고, 그러니 어머님한테 해명 똑바로 하라고 한마디 했어요. 그리고 다른 건 몰라도 대파로 한 대 얻어맞은 건 어머님한테 사과받아야겠다고, 그때까진 나는 시어머니 얼굴 못 보겠다고 강하게 나갔죠. 남편은 해명은 자기가 100번이고 할 수 있는데 며느리가 되어서 꼭 시어머니한테 사과까지 받아야겠냐며 그건 그냥 좋게 좋게 넘어가자고 하더라고요. 아침밥에 대해서 거짓말을 시켰던 건 자기가 잘못한 거 인정하지만 솔직히 저녁밥 차리기 귀찮다고 가게 반찬 사다가 저녁 식사 때운 제 잘못도 있지 않냐면서 저보고 그냥 참으라는 거예요. 그 뻔뻔한 소리를 들으니 더 어이가 없었습니다. 내가 뭐 너네 집에 팔려왔냐고, 양가 지원 한 푼도 안 받고 똑같이 반반 결혼했고 맞벌이 하고 있는데 네 아침밥은 둘째 쳐도 네 저녁밥은 그냥 무조건 내가 해야 하는 일이냐고 따졌어요. 남편은 남자인 자기가 주방일을 어떻게 하냐며 결혼했으면 당연히 식사는 너가 해야 하는 거 아니냐, 반찬 사 먹는 거 이해해준 나한테 고마워해야 하는 상황인 거 모르냐며 그동안 제가 아내로서 직무유기를 했고 자기는 그걸 이해해준 너그러운 남편이라는 식으로 말을 하는 겁니다. 나라고 뭐 결혼한다고 주방일 배우고 왔겠냐고, 똑같이 일하고 똑같이 돈 버는데 너는 남편이니까 하면 안 되는 일이고 나는 아내니까 해야 한다는 게 어디서 나온 생각이냐고 따지면서 티격태격하게 되었어요. 내가 집안일이고 밥 준비고 다 도맡아서 해줄 수 있으니 내가 벌어오는 만큼 더 벌어오라고 한마디 했죠. 그러면 집에서 전업주부하면서 하루 세끼가 아니라 네 끼도 챙겨주겠다고요. 남편도 더 할 말이 없었는지 기분 나쁘다는 티 팍팍 내면서 차키 들고 밖으로 뛰쳐나가더군요. 저도 너무 열받아서 뛰쳐나간 남편 안 붙잡고 혼자 잠을 청했어요. 자려고 누우니 머릿속이 복잡해 잠도 잘 안 오고 괜히 기분만 계속 나쁘더군요. 특히나 이 싸움의 발단이 남편과 제 문제가 아니라 시어머니 때문에 생긴 일이라고 생각하니 더욱더 열받았어요. 남편의 적반하장식 태도에 화가 났던 건 사실이지만 그때는 나는 남편과는 아무 문제가 없고 이게 다 시어머니 때문이다 하면서 어떻게든 남편을 용서하려고 애를 썼었죠. 남편이 잘못한 거 인정하고 사과만 한다면 저도 그냥 아무 일도 없었던 일인 척 그냥 넘어가줘야겠다 그런 생각도 했어요. 시어머니한테 사과를 받아야겠다 했던 것도 그냥 남편이 먼저 사과만 해준다면 그냥 넘어갈 생각이었죠. 하지만 차키 들고 집을 뛰쳐나간 남편은 화해할 생각이 전혀 없어 보였어요. 다음날 출근을 해야 하는데도 불구하고 일요일 저녁에도 집에 들어오지 않았거든요. 집에 안 들어오면 제가 걱정돼서 전화로 사과라도 할 줄 알았나 봐요.
사실 첫날에 먼저 연락해야 하나 그런 마음이 들기는 했었지만 그날 저녁까지 안 들어오니 저도 오기가 생겨서 일부러 안 했거든요. 첫 부부싸움에 2박 3일 집을 나가 있는 사람하고 앞으로 결혼 생활을 잘 이어나갈 수나 있을까 그런 의구심이 들기 시작했는데 남편이 바로 다음날 그 의구심을 아주 확신으로 만들어줬네요. 퇴근하고 집에 돌아왔는데 집이 난장판이 되어 있었어요. 저는 제가 출근한 사이에 집에 도둑이라도 들었나 싶어서 멘붕이었죠. 남편 일로 짜증이 많이 나 있었는데 그것 때문에 문단속이라도 소홀하게 했나 순간 정말 오만 가지 생각이 다 들더라고요. 그런데 안방 맞은편에 있는 작은 방에서 남편이 시어머니하고 같이 나오더군요. 방문 앞에서 거실까지 널브러져 있는 것들을 살펴보니 귀중품은 하나도 없었고 죄다 옷가지들이었어요. 이게 다 무슨 상황이냐고 물으려고 하는데 방문 너머로 보니 방에 이부자리 하나 깔아져 있고 거기에 커다란 짐 가방 두 개도 같이 보이더군요. 그러면서 통보하듯 저한테 말을 하기를 시어머니가 오늘부터 당분간 우리 집에 같이 지내기로 했으니 그렇게 알라고 말을 하더라고요. 뜬금없는 합가 통보에 어이가 없어서 아무 말도 못하고 있는데 시어머니가 대뜸 나서서 한마디 더 보태더라고요. 너는 지아비가 집을 나갔는데 걱정도 안 되더냐며 이참에 한 집에 같이 살면서 처음부터 끝까지 저를 뜯어고쳐주겠다면서요. 한동안 우리 집에 머물면서 직접 반찬하는 법도 가르쳐주고 아들 아침밥 챙겨주는지도 감시하고 뭐 그러겠다는 거죠. 시어머니가 그렇게 말을 하는데 어머님 뒤에 서 있던 남편 표정이 아무리 봐도 뭐 하나 미안해하는 기색이 없어 보였어요. 오히려 꼴 좋다는 표정으로 실실 웃고 있더라고요. 그때 알았죠. 일단 집은 나갔는데 이틀이나 되도록 제가 숙이고 들어오지 않으니까 저한테 제일 불편할 사람인 시어머니를 남편이 직접 모시고 왔다는 걸요. 겸사겸사 시어머니도 아들 밥 걱정에 반찬 걱정 때문에 고민이 많았을 텐데 한 집에 같이 살면서 둘이 편먹고 저를 떡주무르듯 자기들 입맛대로 부려먹겠다는 속셈이 뻔히 보였습니다. 두 사람이 간과한 게 있다면 저는 이미 시어머니의 말도 안 되는 억지와 첫 부부싸움에 집까지 나가서 2박 3일 안 들어오는 남편 모습을 보고 이 결혼 생활의 확신을 잃어가고 있었던 상황이었다는 거죠. 그런데 이렇게 스스로 종지부를 찍어주니 더는 아쉬울 게 없고 오히려 고맙더라고요. 그래서 시어머니한테 한마디 해줬어요. 뭘 사이도 안 좋은 며느리한테 굳이 이것저것 가르쳐주시냐고요. 그냥 이혼해드릴 테니 한 집에 같이 살면서 귀한 아드님 아침밥 챙겨주고 조미료 하나 안 들어간 영양만점 집반찬 해주시면서 평생 품에 끼고 살라고 한마디 해줬죠. 대신 친정이 지방에 있다 보니 당분간은 내가 지낼 곳이 없다고. 그러니까 시어머니가 여기서 지낼 게 아니고 남편이 시어머니 집 가서 있어달라고 부탁했어요.
상황이 허락만 한다면 이 집을 팔아서 재산 분할은 가져온 만큼 해주겠다고요. 정 안 되면 대출을 받든 친정부모님한테 빌려와서라도 해줄 테니 싸가지고 온 짐 그대로 들고 시댁으로 돌아가달라고 정중히 부탁했습니다. 예상도 못한 이혼 통보에 두 사람이 적잖이 당황한 듯 보이더라고요. 방금까지 시어머니한테 혼나고 있던 제 모습을 보면서 실실거리던 남편은 얼굴이 사색이 돼서 사시나무 떨 듯 벌벌 떨더라고요. 그러더니 제 마음 돌려보겠다고 살살 거짓말까지 하는데 정말 이혼하자고 하길 잘했다 싶더라고요. 평생을 내 배우자로 함께 살 뻔한 사람과 둘도 없이 좋은 사람이라고 생각했던 시어머니의 진짜 본 모습을 알게 되었으니까 말이죠. 저한테 한다는 소리가 시어머니 고집을 꺾을 수가 없어서 일단 모셔왔던 거라고 하면서 이 합가 계획에 자기는 아무런 관련이 없고 오히려 저를 위해 시어머니 달래서 집에 하루라도 빨리 보낼 계획이었다고 하더라고요. 한순간에 같은 편인 줄 알았던 아들한테 손절당해서 무개념 시자가 돼버린 시어머니 얼굴 표정이 아주 볼만했어요. 이대로 가다간 자기만 나쁜 사람 되고 재수 없으면 아들까지 반품받게 생겼으니 사면초가로구나 싶었나 봐요. 이참에 합가각도 한번 보고 며느리 시켜서 귀한 아드님 끼니마다 손수 만든 집밥 챙겨주게 만들려고 큰맘 먹고 짐까지 챙겨서 아들 신혼집에 쳐들어왔는데 막상 귀한 아드님 끼니 챙겨주는 게 며느리가 아니라 자기가 될 것 같으니 그건 싫었나 봐요. 그런데 이미 남편이 이게 다 엄마가 고집 부려서 이렇게 된 거라고 선수를 쳐버렸으니 마땅히 이 상황을 넘길 방법이 떠오르지 않았나 보더라고요. 그냥 대뜸 저한테 미안하다고 사과부터 하더라고요. 그러더니 방에서 짐 가방 싸들고 온 거 다시 가지고 나와서 집에 돌아갈 테니 택시를 불러달라는 겁니다. 앞으로 너네 결혼 생활에 아무런 관여도 안 할 테니 그냥 둘이서 재미있게 살라고. 둘이 알콩달콩 잘 사는 거보다 중요한 게 뭐가 있겠냐면서 횡설수설 하더라고요. 아들이 2박 3일 외박한 것 때문에 둘이서 크게 싸울까봐 큰 싸움으로 번지면 그거 말려줄 요량으로 따라온 거라고 말까지 더듬거리면서 설명을 하는데 싸움 말려주시러 오신 분이 짐은 왜 싸들고 오셨냐 하니 또 아무 말도 못하더군요. 앞서 합가 통보만 안 했어도 믿어줬을 텐데 이미 계획이랍시고 전부 다 떠벌려놓고 이제 와서 아니라고 하면 그걸 누가 믿겠냐고. 애써 연기할 필요 없고 더 더러운 꼴 보기 싫으니 원만하게 협의이혼 하는 걸로 하자고 말했어요. 저는 마음 돌릴 생각은 전혀 없다고요. 집 안 비워줄 거면 어디 급하게 단칸방이라도 구해서 들어가 있을 테니 행여나 다른 기대는 하지 말라고 했어요. 일단 제 기분 풀어주려면 자리를 피해야 한다고 생각했는지 두 사람은 더 큰 반항은 하지 않고 제가 말한 대로 집을 비워줬고요. 그 이후로 번갈아 가면서 두 사람이 저한테 몇 번이고 전화로 집까지 찾아와서 미안하다고 사과했지만 두 번의 기회는 주지 않는 걸로 결론을 내렸습니다. 저를 딸같이 여긴다던 사람이 왜 저렇게 되었나 혼자 곰곰이 생각을 해봤는데 그건 그냥 저 부려먹기 편하려고 했던 소리라는 걸 그제서야 알게 되었네요. 누가 딸한테 아들 새끼밥을 대신 차려달라고 시키겠어요?
애초에 저를 불러내서 밥을 먹였던 것도 하루라도 빨리 아들 입맛 시어머니 손맛 캐치시켜서 대신 아들 뒷바라지를 해주길 바랬던 거라는 것도 깨닫게 되었죠. 이혼을 하는 과정에서 정말 말도 못할 만큼 스트레스를 받았었습니다. 남편과 제가 처음 만난 게 서로를 아는 지인들의 소개였던 만큼 겹치는 인맥이 많았었거든요. 그들이 저를 어떻게 생각할지 그런 게 엄청 신경이 쓰였어요. 결혼하고 반년도 안 돼서 이혼을 하게 되었으니 말이에요. 그런데 사람들은 생각보다 제 이혼에 대해서 손톱만큼도 관심이 없네요. 관심을 갖는 사람이 아예 없는 건 아니었는데 이 이야기를 해주면 저보고 100번 잘했다고 해주는 걸 보니 정말 제가 괜한 걱정을 사서 했던 것 같네요. 남편은 결국 다시 시어머니 집으로 들어가서 살게 되었어요. 재산 분할 절반 해주고 그냥 집은 제 명의로 유지를 할 생각이었는데 짧은 기간이나마 같이 살아서 그랬나 남편의 흔적이 남아있는 것 같아서 기분 나빠서 집은 정리해버렸고요. 제가 조금만 더 현명했다면 하는 후회가 들 때도 있지만 적어도 단번에 언행일치 안 되는 되도 않는 집구석이란 거 깨닫고 빨리 이혼 결정을 내린 걸 천만 다행이라고 생각하려고요. 제가 혹시나 만약에 앞으로 다시 결혼을 하게 된다면 적어도 저를 딸같이 여긴다는 말은 걸러들어야겠습니다. 끝까지 들어주셔서 감사합니다. 오늘의 사연은 여기까지입니다. 구독과 좋아요, 알람 설정 부탁드리고 더 좋은 사연으로 다시 찾아뵙겠습니다. 감사합니다.